안녕하세요. 오늘은 자동차 놀이를 할 겁니다. 이건 자동차 놀이고 이건 자동차 집입니다. 먼저 시작하겠습니다. 얘들아, 안녕? 어, 우리 심심하네. 맞아. 우리 자동차 집에 갈까? 에이. 우리 자동차 경주하자. 아, 나도 좀 배터리. 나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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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. 됐다. 됐어. 난 배터리가 좀 많이 나왔어. 기다려. 시작. 우, 내가 1등이다. 우와, 친구가 날아갔네. 우와, 예, 됐다. 이제 물 심심하다. 우리 바닷속으로 갈까? 바닷속은 다음에 찍겠습니다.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요. 안녕!